KSP 한글 패치 통합 설치기의 사용법을 알아봅시다. 우선 다운받으신 통합 설치기를 실행해줍니다. 마우스를 좌클릭해 빠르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곳에는 통상적인 인사말이 적혀 있습니다. 무시하셔도 좋습니다. 다음 버튼을 눌러 진행합니다. 여기 글은 읽어보시는 게 좋지만 대부분은 읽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체크박스를 체크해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스팀을 통해 케이에스피를 설치하신 분이라면 자동으로 신속하게 경로가 탐색됩니다. 하지만 에픽스토어나 기타 경로로 케이에스피를 설치하신 분들은 경로가 탐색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거나 경로 탐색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라면 경로 설정 버튼을 눌러 수동으로 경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때 경로로 설정된 폴더에는 반드시 KSP 실행 파일이 있어야 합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해야 한다면 경로 검색 버튼을 눌러 경로를 자동으로 탐색할 수 있습니다. 만약 설정된 경로상에 KSP 실행 파일이 없다면 다음 단계로 진행할 수 없습니다. 현재 사용 중인 KSP 버전이 포함되는 카테고리를 선택해주세요. 대부분은 최신 버전의 케이에스피를 사용하겠지만 모드 호환이나 기타 여러 이유로 구버전을 사용하시는 분은 드롭다운 메뉴를 눌러 본인이 사용하는 KSP 버전에 해당되는 카테고리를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이전에 통합 설치기는 번역 파일 버전이 바뀔 때마다 통합 설치기도 업데이트 해주어야 했지만 이제부터는 통합 설치기와 번역 파일이 독립적으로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통합 설치기를 업데이트하지 않아도 최신의 번역 파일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버전 아래의 최종 업데이트 날짜는 선택한 버전의 한글 패치가 최종적으로 업데이트된 날짜를 의미합니다. 만약 한글 패치가 아니라 영어 원문으로 롤백하길 원하신다면 영문 패치를 선택해주세요. 하지만 저라면 무결성 검사를 통해 영어 원문으로 롤백하겠습니다. 다음 버튼을 누르면 설치가 진행됩니다. 설치 속도는 피씨 사용 환경이나 성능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설치 시간이 너무 길어진다면 프로그램 자체에 문제가 발생한 것이니 번거로우시더라도 수동으로 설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문의사항이나 건의사항이 있다면 개발자 디스코드 바로가기 버튼을 눌러 디스코드 채널에 참여하실 수 있으며 KSP 폴더 열기 버튼을 통해 KSP 폴더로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만약 실수로 다른 버전의 한글 패치를 설치해 재설치가 필요하다면 재설치 버튼을 눌러 빠르게 재설치가 가능합니다. 한글 패치를 통해 많은 분들이 즐거운 케이에스피를 즐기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